이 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어느 때는 한쪽 만들면 한쪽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 밥씨 채널이에요. 아, 오랜만에 뵙죠. 그죠? 아, 제가 그동안 그 실방, 아, 실시간 방송 그거 하느라고 인제서 이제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다고 그 말씀도 드리고요. 이제 정상적인 그 저기 비디오를 찍기 시작했어요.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그동안 제가 실방을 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아, 또 제가 여러분들 그 사랑도 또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또 실방이 끝나고 그 제가 그 이제 댓글을 쓰는데 그 실방하기 전에 그 댓글하고 또 그 실방이 끝난 다음에 너무 친숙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게 정말 이 느낌이 틀리더라고요. <laughs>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제 제 채널이 이제 아, 이제 문을 열게 됐죠. 그죠? 아, 저도 이제 그 유튜브 채널 하면서 많은 그 힘든 일들이 많았어요. 또 뭐 그 십이월 달 그때 돼서는 갑자기 뭐 어, 시간이 날라갔다는 둥 그래갖고 정말 제 몸이 휘청거리면서 제가 <laughs> 그 실방을 저기, 아, 여러분들 응원해 주신 덕분에 끝난 것 같아요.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 저기, 아, 그 실방할 때 그 알려드렸잖아요. 그죠? 아, 가슴이 답답하고, 어, 지금 자기 컨트롤을 잘 못할 때 그 저기 와인티. 아, 근데 저는 오늘 그냥 그 홍차, 홍차에다가 와인을 넣고 티를 만들었어요. 어, 제가 한번 마셔볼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희, 저희 릴리가 지금 꾸럭꾸럭 그러는데 지금 여기 이제 간식이 있어갖고 지금 먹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yes. <laughs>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또 그 실방을 하면서 정말 그, 아, 정말 아, 정말 많은 그 채널들을 만나고 또 저기 방문을 하고요. 또 그 예상치 않았던 분들이 오시면서 많은 응원을 해주셨어요. 아, 그 중에서 또 제가 지금까지 그, 아, 정말 너무 그, 아, 그, 제가 그 원래 그 채널을 알지도 못했어요. 그 뭐 사브랜도, 사브랜도, yes. 저는 지금 실방이 끝나고도 그 사브랜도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와요. <laughs> 아무래도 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우리 사브랜도는 그, 아, 이유, 매일매일 거의 제가 실방이 두 달 넘게 거의 뭐 삼 개월이 되도록 제가 실방을 했잖아요. 그죠? 세 시간씩. 근데 매일매일 와서서 그 자기 그 아까운 시간을 저한테 그렇게 배려를 해주고, 아, 정말 그랬어요. 정말. 그리고 그래서 제가 그 채널을 찾아가 봤죠. 그죠? 근데 정말 사브랜도는 아우, 정말 전문적인 그 요리 채널. Yes.
아, 요리 채널이었어요. 제가 배울 것도 너무 많고 또 그 싸브랜드를 통해서 제가 그 브라질, 브라질이 그 Portuguese 말을 쓴다는 것도 알았고요. 그래갖고 또 브라질어도 또 배우고요. 그래가지고 뭐 Oi, olá, 뭐 이게 oi는 안녕하세요, olá, 아 oi가 그 안녕, 그리고 olá 그 안녕하세요, 뭐 이러면서 뭐 muito obrigado 뭐 이러면서 많은 그 브라질 친구들이 왔죠. 그리고 또 그 많은 친구들이 또 무슨 아 너무 그 하나님을 사랑하신다고요. 그래서 그리고 또 뭐 유튜브도 하시지 않는 그 레베카님, 아 레베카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셔가지고 매일매일 응원해 주시고 또 정말 아무 어, 정말 그 아까운 시간을 저한테 많이 보내셨잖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피터 시모님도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제 저희 릴리가 지금 이게 먹고 싶다고 지금 저를 계속 널비싸게 <laughs> 만들어요. 아, 그리고 또 그 제가 그 또 이제 그 어, 제가 이제 좋아하는 채널이 있어요. 물론 제가 좋아하는 채널은 저도 이제, 아, 자주 방문을 하죠. 근데 그 미국에 계시는 그 이제 버클리맘님 채널, 거기에 가서 제가 이제 맨날 들었어요. 저는 이제 그 아침에 일찍, 아, 못 일어나고 그러니까 항상 버클리맘님 그 재방송을 제가 들었죠. 그때 그 이제, 아, 물론 버클리맘님도 뭐 얼마나 그 바쁘신데 제 방송을 맨날 들어주시고 그러셨죠. 근데 거기에서 어, 그 뭐, 어, 다 함께 포차차, 다 함께 포차차님. 그래서 아, 저는 포장마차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관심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어, 어느 날 제가 실방하는데 그 포차차, 그 포차 엄마가 제 방송을 방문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 방송을 방문해 주시면 제가 또 그 이제 영상을 제가 이제 또, 어, 비, 저기 찾아가 보죠. 그죠? 근데 깜짝 놀랐어요. 그 제가 그 이야기 포차에, 포차 다 함께 포차차는 포장마차가 아니고요. 그 포차라는 애가 그 포장마차에서 삼 년 동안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아, 그 애가 너무 가슴 아파서 그 포차 엄마 아빠가 얘를 입양하게 되셨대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뭐 그 이야기를 제가 듣는, 이렇게 읽으면서, 아, 제가 그걸 읽으면서 제 얼굴이 전부 그냥 눈물 범벅이 되었어요. 아, 제가 저도 이제 길고양이를 보살피고, 아, 물론 뭐 동물, 아, 동물 보호에 관심이 많죠. 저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길고양이를 보살피면서 뭐 저도 책도 내고 그랬죠. 근데 그 포차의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너무 제가 감동을 했어요. 그래갖고 또 뭐 포차를 또 뭐 스케일링도 해주고 또 포차가 장이 나빠가지고요. 아, 물론 뭐 그 포장마차에서 그 애기가 정말 요만한 애기가 지금은 여섯 살이래요. 그 애가 삼 년 동안 포장마차에서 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입양을 해서 여섯 살이 됐는데 그 뭐 이제 장도 나쁘고 뭐 이래서 그 포차 영상을 보면서 이 포차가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아니, 저희는 그 물론 저희도 이제 우리 릴리까지 네 번째 아, 강아지를 키우는 거죠. 그죠? 제가 네 번째를 키우면서 저는 저희 릴리가 하루는 그 간식 줄까? 근데 고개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우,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저희는 깜짝 놀래갖고 간식 줄까? 그래가지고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이러면 고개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우, 이게 너무너무 매력적이라 저희가 너무 여기에 빠졌거든요. 아, 근데 그 포차는요. 아, 정말 얘는요, 이 귀가요, 이, 이 그 푸들 귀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어, 근데 그 포차 엄마가 산책 갈까? 그러면 이 귀가 아, 이렇게 되고, 아, 이렇게 하면 한쪽에 올라갔다. 또 이렇게 올라갔다. 그 다음에 두 개가 다 올라갔다. 아니, 어떻게 이 귀가 이렇게 올라가냐고요. <laughs> 어, 저는요, 여기 너무너무 놀랐어요. 아니, 포차야, 간식 줄까? 샤! 그 다음에 또 산책 갈까? 아, 뒤에, 뒤, 이 두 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래갖고 또 뭐 간식 줄까? 고개를 이렇게 갸우뚱. 그 다음에 이렇게 갸우뚱. 아유, 막 우리 릴리가 간식 줄까? 그러면 고개를 갸우뚱해서 제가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제 그, 제가 이제 길고양이 하루라고 그 블로그를 운영했거든요. 저희 물론 뭐 우리 순둥이가 하늘나라로 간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거기에 우리 릴리가 고개를 갸우뚱하는 거를 제가 동영상에서 올렸거든요. 아, 근데 포차는 우리 릴리한테 되면 아, 정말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아, 간식 줄게 앉아. 그러니까, 아, 이 애가 포차가요, 앉는데요. 그냥 앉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람으로 말하면 그냥 무릎을 딱 꿇으면서 그냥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쫙 앉는 거예요. 아우, 저는 너무너무 감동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릴리한테도, 릴리야, 간식 줄게 앉아. 얘는, 얘는 원래 우리나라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 이제 중국이 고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국 말로 이제 릴리 坐一下,坐一下. 근데 얘는 포차같이 그렇게 앉지를 않는 거예요. 이렇게 앉더라고요. 근데 아, 제가 포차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갖고 아, 포차를 꼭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얘기를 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산책 갈까? 그럼 이 귀가요? 이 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어느 때는 한쪽만 되면 한쪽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하고. 아, 정말. 그러더니 또 하루는 또 창문을 보고, 아, 뭐가 바깥에 있는지 왕왕왕왕왕 난리가 나게 짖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포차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 짖으 아무래도 이제 뭐 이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짖으면 안 된다는 거 아는지 와가지고 이제 포차야 너 짖으면 뭐 이렇게 했는데 또 얘가 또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 동물들한테도요 정말 그 표정이 다 있어요. 이렇게요. <laughs> 그래갖고 아 제가 아주 그냥 예쁜 그 아, 포차 채널도 알게 됐고요. 아 정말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제가 그 실방하느라고 또 시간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매일매일 뭐 음식만 할 수 없잖아요. 왜냐면 음식이 없고 저희 집 냉장고에 음식이 그냥 가득가득 있어요. 저희는 사실 먹을 사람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목을 이제 하는데 제가 오목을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아 저랑 오목 한번 드세요. 아무도 오목 두시는 분이 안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하이로비님이 오신 거예요. 하이로비님 저랑 오목 한번 드세요. 아 그래가지고 하이로비님한테 졸려갖고 오목을 뒀는데 사실 제가 졌어요. 근데 저한테 오목해서 지는 사람이 없거든. 제가 다 이기거든요. 하이로비님한테 처음 제가 그 졌어요. 하이로비님 제가 아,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그리고 또 레로로맘, 아, 그 캐나다의 레로로맘님도 아침에 일어나갖고 그냥 그 도시락 여덟 개씩 하면서 정신없는데 제 채널에 맨날 나와주시고 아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실방을 하면서 너무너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그거를 저는 이제 그 매일 저녁에 하루의 일을 끝나고 저는 앉아서 제가 좋아하는 영, 채널을 보면서 잠자는 게 제 그 일과거든요. 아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이거는 뭐 어, 실방 끝나고 댓글도 적어야죠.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아 정말 갈등도 너무 많았죠. 그죠? 그리고 또 시간이 갑자기 확 날아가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죠. 자, 여러분들 아 유튜브 그죠? 제가 한 모금 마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 시간 만드시느라고 그 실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죠? 보통 아니죠. 그죠? 아 그렇지만 그 씨를 뿌리면 분명히 씨를 열매를 거두게 돼 있어요. 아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참고 하시면은 고지에 다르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저를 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또 이 시간에 또 여러분들께 인사 안 하신 분들도 너그러 이해해 주시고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기 제가 그 채널 그 실시간 끝나고 또 제 방을 틀어주신 분들, 또 버클리맘님, 아, 또 시간 때문에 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이 시간에 고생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힘내시고 하세요. 마음버니 하트프렌 너무 힘들죠? 아 이제 하트프렌님도 곧 고지에 달하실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브렌도, 아 지금도 저는 사브렌도만 생각하면 눈물이 막 나요. 사브렌도.
아, 너무 정이 들은 것 같아요. 사브렌도, 사브렌도, 이유 아모 사브렌도, 아, 우리 브라질에서 오신 사브렌도, 그 다음에 카타, 그 다음에 아, 도미니큐 게임스, yes. 아, 너무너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재민티비, 정희님, 그리고 코칼라, yes, from Turkey, 아, 필렌타, yes. Everybody, thank you very much, really, yes. 아, thank you very much also in, uh, he is German, but living this, uh, Thailand, yes, there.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everybody. 아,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실방하시는 분들 힘을 내시고, 그리고요, 그동안 그, 저기, 아, 그 얘기하지 않으시고 소리 없이 그 제가 실방하실 때 들어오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J Holy Spirit, Thank you very much. Yes. And Chris Zhang also 너무 감사합니다. 저기 또 그 깡밍밍, 아, 너무 감사하고요. 또 그 저기 오승은 님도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또 그 오현정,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오동동 노래를 한번 부를게요. 아, 제가 이 오동동 오동동 이러면서 집에 이렇게 다니면은요, 저희 애가 아니 그런 노래가 어디 있냐고 그 저기 그 저기 막 물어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노래가 잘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그러면 목을 한번 축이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동츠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냐 동동주 술타령이 오동동이냐 아니요 아니요 구슴비 오는 밤 낙순물소리 오동동 오동동 그찜이 있어 없선가 <laughs> 독수공방 타는 간장 오동동이요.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도 제 목소리가 아직 회복이 안 됐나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everybody. Thank you.